그게 뭔 얘기냐면 죽을 뻔했어요. 해는 지죠. 예, 배는 고프지 물도 없고.
고향인 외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이 대구동상 참 반가운데요. 오늘은 멸치나 대구 때문에 외포항에 온 것은 아니고요. 이 외포항을 내려다보고 있는 저 조그만 봉우리 해발 200 얼마 얼마의 망월산 산책을 하러 왔습니다. 저와 함께 대구동상에 있는 양천교를 지나면 오른쪽 위로 바로 섬에 있는 산이라 길은 상당히 거친 편입니다.
망월산
바다에서 출발해서 바로 거친 오르막.
근데 이 정도만 올라와도 경치가 이 정도입니다. 여기가 산책로인지 등산로인지 모를 만큼 왼쪽으로 가면 860m만 가면 망월산, 오른쪽으로 가면 대흥사라고 하는데요.
호텔인가 봅니다.
낚시배가 끊임없이 외포항을 드나들고 있습니다. 조선인들을 내리고 싣고 오는데요. 좁은 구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여름 내내 다시 계단길이 나왔습니다. 근데 꽤 많이 올라와서 정상인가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아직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너의 눈에 뻔한 나는 내가 만든 거고 뻔해져 버린 나는 결국 너가 만든 거야. 처음엔 너에게 눈이 멀었고 지금은 눈이 멀었지. 너무 컸던 너는 멀리 보면 작은 점이었지. 건조해진 관계에 눈물이 절실했고 너는 그걸 어린 광이라고 표현하곤 했어. 안경을 벗고 눈물을 닦아내야 될 차례. 넌 내가 슬퍼도 행복할 테니 내 빛바랬던 추억들에 멀어버린 눈을 다시 살려.
30분의 산행 끝에 저는 망월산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망월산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은 정말 좋은데요. 흥남 해변에서 출발해서 1박 2일, 1박 3식이죠. 1박 3식으로 유명한 이수도, 그 뒤로는 부산과 거제를 잇는 거가대교, 그 저 뒤로는 거가대교가 연결되는 부산의 가덕도가 있고요. 두 척의 컨테이너가 교차하는 저 뒤로 보이는 곳은 아마도 부산 다대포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산을 지나면서 망망대해 현해탄, 일본과의 협의 바다가 이어지는데요. 이쪽 방면은 일본 대마도가 있는 곳입니다. 대마도가 살짝 해서 수평선으로 보이는데 아마 눈이 좋으신 분들은 보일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 발밑에 있는 조그만 봉우리는 망월산 2전망대, 3전망대이고요. 저 뒤로 보이는 육지는 왼쪽으로 삐죽 튀어나온 능포 해변의 양지말 등대고, 마지막으로 대형 크레인이 보이는 것 대우조선해양 조선소입니다. 이렇게 30분의 산행만으로도 완벽한 경치를 즐길 수 있는 곳, 망월산 전망대입니다. 부산에서 2000번 버스를 타면 한 번에 올 수 있고요. 외포중학교에 내리면 가볍게 1시간 정도 산행을 하면 이렇게 훌륭한 경치를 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 외포 망월산 전망대 한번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거제도에서 떼오돌이었습니다. 소리죠? 2전망대, 3전망대 쪽으로 스쳐가야죠. 다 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네, 거가대교 끝부분과 부산 가덕도가 보이고요. 저 앞으로도 계속 능선에서 멋진 전망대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오목하게 들어간 항구는 네, 외포항이죠. 외포항을 이렇게 높은 데서 바라보더니 정말, 정말 오늘은 희한한 날입니다. 네, 특별한 푯말은 없지만 여기가 아마 제2전망대 같고요. 제2전망대스럽게 아주 멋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주황색 네, 그물도 보이고요. 밑에 새 한 마리 날아가고, 와, 좋습니다. 이 맛에 산행을 하나 봅니다. 자전거만 타지 말고 산에도 좀 와야겠어요. 이런 암릉을 통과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마치 이런 길은 유격훈련을 연상케 했던 사량도 능선 산행을 방불케 하는데요.
방불케 하는데
아, 써있네요. 제3전망대라고. 아, 하늘쉼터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하늘쉼터 맞나요? 맞습니다. 하늘이 뚫어지게 보이는 곳, 이것은 망월산 제3전망대 되겠습니다. 아, 조금 더 저 위에 보이는 곳이 망월산 정상 전망대였는데요.
네,
아무래도 밑에 있는 전망대다 보니까 전망은 약간 떨어집니다. 거가대교가 살짝 끝에가 보이고요. 대신 가덕도와 부산 쪽이 조금 더 가깝게 보입니다. 바다에는 이렇게 그물이 보이고요. 이쪽 방면이 네, 대마도가 있는 이쪽입니다. 잘 보이진 않고요. 네, 다행히 오르막은 짧았고요. 외포 방파제까지는 430m 남았다고 합니다. 짧은 데크가 있다는 것은 짧은 전망대가 있다는 뜻입니다. 짧은 전망대, 아, 여기가 더 부산이 가깝게 보이네요. 여기 좋습니다. 저기 정상이 조금씩 보이고요. 이수도, 거가대교, 가덕도, 부산 영도 다대포, 그물, 네, 대마도, 그리고 제가 앞으로 가야 될 곳 갈림길은 방파제 가는 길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몹시 길이 험해서 진장을 하지 않으면.
포항 갈림길은 네,
외포항 아래 다 내려왔고요. 저쪽에 해양 장비도 보이고 저 위 산기슭 어디론가로 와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가볍게 해양 채취 활동은 가능하겠지만 여기서 바닷가 길을 향해서 저 끝까지 가는 거는 어려워 보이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네, 귀신에 홀린 것 같아요.
더
이쪽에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아요. 바닷가 길이.
호락호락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아,
근데 육지로 가는 길을 못 찾고 여기서 헤매고 있다가 할 수 없이 바다를 돌파하기로 해봅니다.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한데요.
저 위에
저도 임도랑 기둥이 보이고 저는 정처 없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네, 저 바닷가에서 이어지는 길 같은 곳을 발견했습니다. 일로 내려가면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씩씩하게 올라가던, 아까 올라가던 길이 이 임도길이고요.
살았다.
이쪽에 노란 푯말이 붙은 요 길이 바다를 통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중간에 길이 끊겨서 바다에 저 바지 꼬라지 보십시오. 이게 완전히 난도질 당해서. 네, 제가 난파당했던 바닷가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네, 이쪽입니다. 이쪽에 제가 저 위에서 네, 여기 조선소 자리에서 바라본 제가 낙오될 뻔했던 바닷가 쪽입니다. 이렇게 보면 바닷가로 걸어오는 게 큰, 그게 뭔 얘기냐면 죽을 뻔했어요. 해는 지죠. 예, 배는 고프지, 물도 없지, 길은 모르겠지. 와, 이러다 죽나 싶었거든요. 결국에 살아 돌아왔습니다. 여기까지 거제도에서 띄워드렸습니다.